직곡의 오늘의 화두. 오늘은 남악회양 선사의 심마물 임마래입니다. 남악회양 스님이 조계산으로 가서 육조혜능 선사를 참배하였다. 혜능 선사가 물었다. 그대는 어디서 왔는고? 회양 스님이 대답했다. 숭산에서 왔습니다. 그래 혜능 선사가 무슨 물건이 있어 이렇게 왔는고 라고 물으셨다. 이에 회양 스님이 말문이 막혀버렸다. 회양 스님은 팔 년 동안 육조 스님의 질문을 가지고 씨름하였다. 마침내 깨달음이 있어 다시 혜능 선사를 찾았다. 제가 팔 년 전에 스님 앞에 왔을 때 스님께서 무슨 물건이 있어 이렇게 왔는고 라고 하셨는데 이제서야 그걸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혜능 선사가 그래 깨달음이 무엇이냐라고 묻자 설사 한 물건이라 해도 맞지 않습니다. 그러자 혜능 선사가 그러면 닦아 증득하는 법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묻자 회양 스님이 닦아서 증득할 것이 없지는 않지만은 물들여 더럽히지는 못합니다. 이에 혜능 선사가 답하길 내가 지금 말하는 물들여 더럽힐 수 없다는 그것이 모든 부처님의 살림살이다. 너도 그러하고 나도 또한 그러하니 잘 두호하여라 하고 곧장 인가하였다. 혜능선사에 무슨 물건이 있어 이렇게 왔는고라고 하는 물음에 곧장 참나를 깨치고 참나에 대한 지혜까지 증득하셨나요? 아직 그렇지 못하시다면 부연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어디서 왔냐는 혜능의 질문에 일반적인 대답을 했지만 바로 다음 질문에 시험하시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무슨 물건이 있어 이렇게 왔는고라고 물으니 대답이 턱 막힙니다. 그래 팔 년을 그 질문과 씨름하고 답을 얻어 혜능선사를 찾아갑니다. 그래 참나는 어떤 형상도 세울 수 없는 자리기에 한 물건이라는 말도 방편이고 그것 또한 개념이고 말이기에 그 자리를 모두 드러낸 말은 아니다라고 답합니다. 그래 혜능선사가 볼 때 나름 한 소식을 했구나 싶어 좀 더 심도 깊게 질문을 합니다. 닦아서 증득하는 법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며 점수에 대해 묻자 돈오 이후의 점수에 대해서는 여지를 남겨두고 그러나 그 자리는 생각, 감정, 오감의 에고나 세상의 잡다한 물건들처럼 물들여 더럽혀지지 않고 본래 그런 자리인지를 깨닫는 거지 닦아서 증득하는 것은 아니라고 답합니다. 이에 회양 스님이 올바르게 참나에 대해 깨달았다며 그 불성에 대한 깨달음이 부처님을 포함해 수많은 선지식들의 살림살이였고 나와 너도 또한 그러하다며 그렇게 불성을 알고 이제 불성과 더불어 살아가라고 말해주며 남악회양 스님의 깨달음을 인가해줍니다. 여러분도 혜능선사의 물음에 곧장 참나를 깨닫고 깨어 계시길 바랍니다. 다시 화두로 돌아가 혜능선사가 물었다. 그대는 어디서 왔는고? 회양 스님이 대답했다. 숭산에서 왔습니다. 혜능선사가 다시 물었다. 무슨 물건이 있어 이렇게 왔는고 라고 물으셨다. 할.